안녕하세요. 전문가 이동근입니다. 오늘은 싼타페 오 세대 엠엑스 파이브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. 어, 싼타페 엠엑스 파이브랑 쏘렌토 페이스리프트가 같이 출시가 되면서 고객분들께서 결국은 싼타페랑 쏘렌토 페이스리프트, 그 다음에 쏘렌토 페이스리프트 신청하셨던 분들이 조금 취소도 많이 하고 있다고 합니다. 이게 쏘렌토가 생각보다 가격이 많이 올랐고 싼타페는 생각했던 것보다 가격이 작게 오르고 또 적용되는 새로운 기술들이 많다 보니까 그렇게 많이 선택을 하셨고요. 그 다음에 모델 Y 어쨌거나 오천만 원대로 살 수 있는 이슈가 있어서 대기가 엄청 걸려져 있는데 요거 걸어 놓으신 분들도 싼타페 엠엑스 파이브가 금액이 비슷하다 보니까 같이 많이 건다고 합니다. 그래서 퀵 체인지와 페이스리프트에 대한 비교보다는 어, 디자인 호불호를 따라서 싼타페 엠엑스 파이브와 쏘렌토 페이스리프트를 선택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아마도 쏘렌토랑 싼타페를 비교하시는 분들 중에서는 제일 고민하시는 게 뒷, 뒷 디자인, 이제 그 다음에 삼 열 공간 이런 거를 이야기하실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삼 열 공간이 궁금하신 분들은 기아 현대 가셔서 한번 더 앉아보시면 되고요. 어, 뒷모습 디자인은 뭐 누가 봐도 쏘렌토가 승리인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모델 Y랑 산타페, 싼타페 비교하시는 분들은 충전이 가능하신 분들은 다시 모델 Y로 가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장거리를 많이 가시는 분들은 싼타페 하이브리드로 가시는 것을 좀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. 아무래도 삼백 킬로미터다 보니까 이 충전에 대한 압박이랑 조금 그런 불편함이 있을 것 같아서 요거는 걸어 놓으시고 비교하시면 되고요. 제가 어제 저희 이제 거래하는 이제 영업사원이랑 카마스터랑 이야기를 했는데, 어, 싼타페 같은 경우는 지금 약 십 개월에서 십이 개월 정도 이야기를 한답니다. 하이브리드 기준이고요. 그랜저 처음 출시됐을 때와 비슷합니다. 근데 그랜저가 결국에는 지금 한 삼 개월, 사 개월 만에 나오고 처음에 십 개월 거셨던 분들도, 어, 십 개월까지 안 걸려서 출시가 됐기 때문에 아마 비슷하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요. 가솔린과 하이브리드의 주문량을 보면은 이 대 팔 정도로 갑니다. 그래서 가솔린이 이, 하이브리드가 팔 이렇게 보고요. 어, 사실 가격을 보면은 한 칠백 정도 차이가 납니다. 어, 작은 차이는 아닌데요. 어, 주행거리가 많다고 하시는 분들은 당연히 하이브리드로 가시는 게 맞고요. 주행거리가 연에 뭐 만 킬로 이렇게밖에 안 돼서 차를 몇 년 안 타시겠다 하시는 분들은 굳이 칠백만 원 업을 해서 하이브리드에 갈 필요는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어, 사실 코나 때 하이브리드가 비싸다고 해서 조금 이슈가 많이 됐고 현대차가 비싸다 비싸다 이렇게 했는데 그 뒤에 나온 트레일블레이저나 뭐 티볼리 이렇게 해서 저가로 시작 금액 맞추고 결국 고가에서는 금액이 비슷해지는 걸 봤을 때 아마도 현대가 이것을 보고 좀 느낀 것 같아요. 그래서 현대가 이번에 싼타페 총 출시 가격에서 좀 많이 안 올린 거고 결국 제일 높은 트림으로 가면 오천만 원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
그래서 뭐 보게 되면은 Exclusive, Prestige, Calligraphy 이렇게 등급이 나뉘고요. 하이브리드 똑같습니다. 어, Exclusive, Prestige, Calligraphy 보시면은 기본이 하이브리드가 사천이백오십만 원, Exclusive가 삼천오백사십육만 원, 결국 한 칠백만 원 정도 차이 나죠. 네, 제일 높은 거를 가더라도 오천만 원, 그 다음에 사천삼백칠십만 원, 그래서 한 칠백만 원 정도 차이가 있습니다. 그래서 기름값을 생각을 해보시고 내가 이 칠백만 원을 뽑을 수 있겠다 하시는 분들은 하이브리드로 가시면 되고요. 당연히 여기 이전비 혜택 받는 것도 좀 생각을 하셔야 되겠죠. 그래서 뭐 이전비라든지 뭐 내가 다자녀 혜택 요즘 이자녀까지로 줄어든 것이 많으니까는 다자녀 혜택 가능하다 하신 분들은 이전비랑 이런 것까지 다 확인을 하시고 이제 하이브리드로 갈지 가솔린을 갈지 하시면 되고, 연에 만 킬로에서 왔다 갔다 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저는 가솔린 그냥 사시는 게 맞다고 봅니다. 그래서 이 보면은 가격표를 보게 되면은 조금 저는 우려가 되는 게 팔 단 디씨티 과연 문제가 없어야 될 건데, 그 전에 나왔던 차들 뭐 육 단 디씨티, 뭐 칠 단 디씨티 이런 차들은 다 십만 정도 됐을 때 미션 이슈가 있었기 때문에 요것만 조금 개선이 되지 않, 되면은 좀 좋겠다 생각을 하고요. 다 똑같습니다. 뭐 사륜 들어간 거 빼고는 Exclusive랑 똑같기 때문에 보면 되고, 그 다음에 캘리그라피 같은 경우는 똑같이 그랜저 때랑 그전 그랜저 때랑 똑같이 캘리그라피 전용 디자인이 들어갔습니다. 그래서 캘-, 좀 풀옵션을 선호하시는 분들은 뭐 이왕이면은 캘리그라피 가시면 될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옵션이 조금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제가 옵션에 대한 설명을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육 인승과 칠 인승 구분이 되고요. 육 인승은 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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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 열 해가지고 되고, 칠 인승은 이, 삼, 이 이렇게 됩니다. 그래서 짐을 좀 실으시는 분들 차 뒷자리에서 봤을 때 제일 삼 열 트렁크 쪽이 보기 싫다 하시는 분들은 칠 인승에 많이 가시고요. 어, 짐보다는 사람 간혹 태우는 게 중요하다 하시는 분들은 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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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육 인승에 많이 가십니다. 그리고 하이테크 플러스를 보면은 제일 기본적으로 헤드업 디스플레이 들어갔다 보시면 되고요. 시트 플러스는 일 열 운전석 쪽 관련된 조금 내가 일 열이 좀 좋게 하겠다 하시는 분들은 요 시트 플러스 하시면 되고요. 플래티넘 원, 투는 디지털 키입니다. 디지털 키가 뭐 이전에 나왔던 차량은 엔에프씨 방식이라서 조금 뭐 차이가 조금 뭐 에러도 많이 나고 했다고 하는데 이번에 방식 자체가 바뀌었다고 합니다. 그래서 정말 스마트 키만 핸드폰만 있으면은 차 문도 열리고 시동도 걸어지고 이렇게 되는 시스템이라고 하고요. 파킹 어시스턴트는 surround view, 이제 전체 다 나오는 거죠. 그 다음에 원격 뭐 스마트 주차 보조 다 되는 거고, 어, 그 다음에 현대 스마트 센서는 전방 충돌 보조 장치, 어, 이게 결국은 반자율 주행 되는 거죠. 고속도로 주행 보조되고 반자율 주행 된다고 보시면 되고요. 그 다음 여기 디자인 플러스랑 블랙잉크랑 에이치 지 나인, 뭐, 액세서리 이런 거 같은 경우는 다 외관적인 모습입니다. 그래서 뭐 엘이디 디자인이 들어갔는지, 그 다음에 이십 인치 휠, 그 다음에 천연 가죽 시트가 들어갔는지 안 들어갔는지 이런 거기 때문에 이런 거는 개인에 맞춰서 가져가시면 될 것 같고요. 어, 저보고 만약 선택을 해라고 한다고 하면은, 어, 저는 뭐 사실 프레스티지 등급 정도만 돼도 충분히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프레스티지 등급에 뭐 헤드업도 저는 안 쓰기 때문에 그 다음에 현대 스마트 센서 이 정도 좀 넣을 것 같고요. 뭐 around 와이퍼까지 한다고 하면은 파킹 어시스턴트 뭐 이렇게 넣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옵션을 보시면은 좀 어렵지만 각자 어떤 것이 필요한지 보셔서 정말 핸드폰, 이게 저희가 점점 시대가 편해지다 보니까 예전에 스마트키 필요 없다 해서 스마트키 필요하다, 이제 스마트키가 기본이 된 상태에서 아마 핸드폰으로 가냐 안 가냐 이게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오래 타실 분들은 아마 플래티넘까지 추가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저 같은 경우는 헤드업이 사실은 조금 뭐 있으면 좋고 없으면 좋기 때문에, 없어도 뭐 별 상관없기 때문에 플래티넘에 와이프 운전한다면은 surround view, 그 다음에 스마트 센서 이 정도 넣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고객분들은 각각에 맞춰서 필요하신 것대로 좀 하셔서 가시면 될 것 같고요. 저는 뭐 프레스티지 등급에 추가 옵션 몇 개 넣어도 충분히 나쁘지 않다고 봅니다. 근데 그렇게 하면은 옵션을 잘 해놨죠. 한 사천 초반까지 나오죠. 그렇게 되면은 또 이제 요거랑 고민을 하게 될 겁니다. 그래서 애매하신 분들은 그냥 캘리그라피 가시고 뭐 여기서 한 개 정도만 넣어줘도 되고요. 그거 아니신 분들은 뭐 프레스티지나 익스클루시브에서 각자 맞춰서 옵션을 선택하시면은 충분히 메리트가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러면은 이제 현대에서 나온 카탈로그를 보게 되면은 전면 H, 전면 이제 요, 요게 이제 엘이디랑 이렇게 해가지고 충분히 잘 나왔고요. 그 다음에 아마도 뒷모습이 조금은 문제가 될 것 같습니다. 뭐 저도 뒷모습이 좀 허전하다는 느낌을 받았어요. 그래서 뭐 누가 이야기하기에는 이게 다음 페이스리프트를 위한 포석이다. 이번에 다 깔면 안 되니까는 다음번에 뒷모습에 변화를 줄 것이다. 그 다음에 뭐 뒤에 뭐 추가적으로 하는 업, 업체에서 여기에 뭐 꾸미는 것들이 나올 것 같다라는 이야기도 있고요. 뭐 일간에서는 정말 옆으로 여는 문을 만들려고 했는데 뭐 출시 일정이라든지 각각 뭐 그런 부품 관련된 그런 공정 때문에 바뀌면서 이게 허전해지고 여기 트렁크에 이제 그 자동차 타이어가 달리는 게 뭐 추가되지 못했다 이런 말도 있습니다. 그래서 우선 뒷모습이 조금 허전하긴 합니다. 허전하기도 하고 안 예쁘기도 하고, 하지만 뭐 결국 싼타페가 팰리세이드한테 뺏겼던 자리를 찾기 위해서 좀 이를 갈고 나오고 삼 열도 팰리세이드만큼 충분하게 나왔다라고 하니까 아마도 이렇게 되면은 제법 판매량이 많을 것 같고 금액도 생각보다 많이 안 올랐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선택을 하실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보크, 이보크가 아니고 그 디스커버리 관련돼서 많이 닮았다고 하는데요. 레인지로버 뭐 이런 핸들이라든지 여기 정면 뭐 이런 수납 공간도 조금 많이 닮았고요. 그 다음에 결국 보시면 옵션을 선택하시게 되면은 두 개 듀얼로 무선 충전 가능하고 이 공간이 너무 좋습니다. 현대차, 현대기아가 이렇게 놓을 수 있는 수납 공간이 많다는 것이 정말 장점인 것 같고요. 쉐보레랑 삼성차를 타게 되면은 이 부분들이 많이 부족하기 때문에 사람들이 엄청 불편해합니다. 그래서 어 최근에 요, 요거죠.
여기 hidden privacy 핸들 요거 이제 숨겨진 거 해서 여기 밟고 올라가도 되고 핸들 밟고 위에 할 수 있게끔, 요즘은 워낙 이런 것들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이렇게 많이 바뀌었고요. 어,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좀 때 이제 후면 라이트가 너무 낮게 있어서 좀 위쪽으로 올렸으면 어땠을까 하는 생각도 좀 듭니다. 그래서 요거는 각자 호불호에 맞춰서 구입하시면 될 것 같고, 결국 선택지 안에서 고객분들이 원하시는 걸 찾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제 계기, 이 기어봉도 다 이런 옆쪽으로 넘어가고 있죠. 그래서 여기 쪽으로 넘어가면서 여기 공간이 정말 좋아졌습니다. 그래서 현대기아차들 이런 공간, 실내 공간 뽑는 거는 정말 뭐 좋다고 생각을 하고요. 그 다음에 ambient도 요즘 차 트렌드에 맞춰서 충분히 들어가고, 이게 제가 중고차를 하면서 크게 차들이 바뀐 게 있는데, 이게 십이 년, 십이 년도에 뭐 소나타나 그랜저가 바뀌면서 계기판이랑 내비 바뀌는 그 부분에서 제일 최근에 이제 일자형 이렇게 바뀌는 게 한번 더 바뀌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런 식으로 가면서 좀 최신차 느낌이 나고, 그 전에 거는 약간 구형 느낌, 요즘 이렇게 나누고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뭐 무난하게 갈 거면 결국 흰 색깔이 제일 무난하지 않을까 싶고요. 뭐 각자에 맞춰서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아마 제가 젊고 결혼 안 했다고 하면은 저도 모델 Y랑 고민을 했을 것 같고요. 아파트 살면 대부분 충전이 가능하기 때문에 모델 Y랑 고민을 했을 것 같고, 지금 상황에서는 저는 모델 Y는 배제하고 아마 싼타페로 갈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자녀가 있거나 가족차로 쓰실 분들은 싼타페, 아마도 그게 아니신 분들은 모델 Y, 그 다음에 간혹 장거리, 장거리가 많으신 분들은 무조건 싼타페 하이브리드 이렇게 가실 거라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어 제가 현대기아차를 좋아하는 게 아니고요. 어 사실 좋아합니다. 뭐 쌍용, 쉐보레, 삼성에 비하면 차가 워낙 잘 나오기 때문에 충분히 메리트가 있고, 저는 그, 그거를 선택을 한다고 하면은 당연히 현대차를 살 것 같고요. 중고차를 하면서 수리라든지 에이에스 이런 거를 생각을 해보다 보니까 뭐 어쩔 수 없이 계속 현대차를 좀 좋아할 수밖에 없고 현대차 쪽으로 마음이 쏠리는 것도 사실입니다. 그래서 각자의 상황에 맞춰서 하이브리드로 가시던지 그 다음에 가솔린을 가시던지 선택하시면 될 것 같고요. 다른 차종들이랑도 충분히 비교해 보시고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차가 이제 점점 비싸지고 있고요. 뭐 옛날 삼천, 사천만 원에 살 수 있는 차가 아니라 이제 기본 사천, 오천 이렇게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한번 사셔서 오래 타신다는 생각으로 좋은 차 구입하시는데 유용한 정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오늘 내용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